황제 티비 in 필리핀. 네, 안녕하세요. 황제입니다. 예. 오늘은 제가 있던 숙소가 예, 만기가, 아, 저 계약이 만료가 돼서 예, 새로운 숙소를 알아보러 나왔습니다. 예. 뭐 제 능력상 뭐 육 성급, 칠 성급 하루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짜리 방을 얻을 수도 있지만 예, 여러분 뭐 그런 건 뭐 기존 화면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고, 예, 오늘은 최저가, 예, 최저가 숙소를 제가 뭐 얻어, 얻었습니다. 예, 얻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최저가 하루에 만 원 달라는 거 삼천오백 원 깎아서 예, 육천오백 원 정도, 한국도 육천오백 원 정도에 버-, 계약을 했습니다. 하루 삼백 페소짜리 방을 계약을 했으니까 한번 거기를 한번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. 일단 주변 환경은 예, 굉장히 조용합니다. 예, 조용. 예. 공사도 별로 안 합니다. 예, 공사도 별로 안 하고 굉장히 조용해요. 여러분, 가격이 싼 만큼 긍정적인 마인드, 예, 뭐 싸니까 그렇지 이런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합니다. 예, 굉장히 조용해요. 어, 아침에 한 여섯 시면 눈 뜰 것 같습니다. 예. 굉장히 조용합니다. 자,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이 방입니다. 예, 여러분 아시겠지만 육천오백 원이면 거의 뭐 해외에서 게스트하우스 정도죠. 예, 뭐 룸 하나에 여덟 명, 뭐 방 공, 욕실 공동으로 쓰는. 근데 저는 육천오백 원에 독채를 얻었습니다. 예, 독채. 예. 자, 침대. 아유, 침대 커버 헬로키티. 예. 또 비계 두 개, 수건 한 장. 한번, 예. 굉장히 깨끗합니다. 예. 한 삼 년, 삼 년 전에 어디서 주워 온 것 같이 아주 깨끗해요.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합니다. 예. 예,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예. 한번 쿠션 한번 볼까요? 소리도 안 날 거예요, 아마. 예, 거의 침대는 과학입니다. 예, 소리도 안 납니다. 이 정도면 소리 안 나는 거예요. 예. 긍정적인 마인드.
자, 거울도 있고, 아이고, 에어컨도 있습니다. 에어컨, 에어컨. 한번 틀어볼까요? 아우, 에어컨이, 아, 냄새도 좀 나는 게 아주 시원합니다. 예. 자, 또 청소를 쓰레기통도 안 비우고 우리 전 주인이 굉장히 성실합니다. 예, 굉장히, 예, 성실하고, 예, 근면합니다. 예. 또 여자 뭐 쓰레빠가 다 있네요. 예. 그리고 아이고, 또 주인이 굉장히 친절합니다. 예. 저녁에 심심하면 카드 쳐, 카드 치면서 시간 보내라고 이렇게 카드까지 준비해 놓고, 어떤 주인장이 어떤 세심한, 예, 배려심을 엿볼 수 있는, 그 외에 무슨 뭐 모기약 같네요. 모기약. 그 다음에 냉장고도 있습니다. 예. 육천오백 원짜리 냉장고, 에어컨, 텔레비전. 예. 어, 냉장고는 키진 않았는데, 어, 일단 냄새가, 아우, 굉장히 오래 안 썼는지, 예, 냄새가 아주 향기롭습니다. 예. 그리고 안에 이렇게 깨끗하게 불순물도 좀 있고요. 예. 뭐 사용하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어차피 뭐 물하고 음료수만 넣어놓을 거니까, 예. 예, 꺼내서 닦아서 먹으면 되니까. 예. 긍정적인 마인드. 자, 욕실 한번 가볼까요? 이제 욕실. 자, 욕실. 뭐 휴지, 아이고, 휴지가, 예, 제공을 안 하나 보네요. 예, 휴지. 그 다음에, 예, 피존 다우니도 있고요. 그 다음에, 아, 예, 쓰다 남은 뭐 세수 비누, 예, 기타 등등, 빨래 비누 등등. 예. 여기가 섬이다 보니까 일단 뭐 물이, 이 샤워하는 물이 잘 나와야 할 텐데 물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그냥 통으로 맞아라. 예. 얇은 물줄기는 가라. 통으로 맞아라. 예. 아, 새로운 혁신. 예, 이거 기술입니다. 기술. 예. 야, 팔 세대, 팔 세대 샤워기, 제팔 세대 샤워기입니다. 예. 예. 어, 보일러도 있네요. 예, 보일러도 있고. 예. 어, 뜨거운 물이 살짝 미지근한 물이 나옵니다. 여기 더운 지방이라 뜨거운 물 안 쓸 것 같지만 차, 찬물로 목욕하면 살짝 추워요. 예. 그리고 아, 바가지로, 바가지로 퍼서, 아, 그래서 샤워를 하라고. 아, 자, 물도 잘 나오고요. 예. 어? 이게 뭐죠? 와! 야, 이게 죽이는 걸 발견했습니다, 여러분. 이 전 사용자가, 예, 이거 뭐 급하게 나가셨는지, 어우, 쓰다 남은, 예, 콘돔이 다 있네요. 예.
오, 주인장의 어떤 성실한 모습, 예. 근면 성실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예. 방을 렌탈했는데 이걸 안 치워놨어요. 예. 여러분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, 예. 이걸 왜 여기다 놔뒀을까? 이 사람이 아마 청소를 했는데 일부러 놔둘 것이다. 아, 재활용을 하는 겁니다. 예. 혹시 유사시에 이걸 준비를 못했을 경우에 깨끗이 씻어서 재활용하고, 재활용하라고 이렇게 놔둔 것 같습니다. 예. 일단 제가 여기다가 깨끗하게 씻어서, 예, 밖에 빨래집게에 널어서 한 말려서 한번 재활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예. 뭐 어차피 남자분들이라면, 예, 어차피 뭐 잠만 잘 거, 예, 에어컨도 있고, 아, 에어컨 시원하네요. 예, 에어컨도 시원하고, 뭐 여자분들은 모르겠습니다. 예, 여자분들은 분위기에, 분위기가 중요하니까 여자분들은 모르겠는데, 남자분들은 뭐 좀 돈 아끼면서 관광지에 더 맛있는 거 사 먹고, 예, 더 좋은 거 보시라고 좀 아끼면서 숙박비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죠. 예. 일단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요. 예, 오늘의 영상은, 예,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Hi.
박아주세요.
<laughs> Thank you. <laughs>